그럼 다시 돌아와서 재판상 자백. 여기서 하나 시험 문제 나오는 것은 선택형에서도 문장 많이 나와. 사례형 나오는 건 저번 때도 한번 봤듯이 한두 군데가 있어. 일단 선택형 포함해서 구체적 사실에 대한 자백이어야 돼. 직접 사실 내지 주요 사실에 대한 거고, 간접 사실은 아까 변론주의에서 주요 사실이 변론주의의 적용 대상이다. 간접 사실이 뭐다 했을 때 간접 사실은 자백의 대상이 안 돼. 주요 사실만이 자백의 대상이 돼. 보조 사실도 자백의 대상이 아닌 거야. 그런데 보조 사실 중에는 요게 변론주의 가서 여러분 다시 익혀야 돼. 왜 요 주요 사실만이 자백의 대상이냐면 변론주의 적용이 주요 사실에만 있는 거야. 간접 사실은 법관의 심증 형성을 위해서 등장시켜서 주요 사실을 추인하는 것 등에서 등장하는 사실이고, 보조 사실은 증거의 신뢰, 신빙성에 관한 거고, 해서 변론주의의 작동 장면에서 아닌 거고, 변론주의 작동이 아니니까 자백의 대상이 아니라고 보는 거야. 그래서 그 8-24의 표로 내가 또 자세히 그려놨잖아. 찬찬히 이제 혼자 읽어봐. 자백이 자백에 있어서 불리한 진술일까에 대해서 학설이 나뉘고 있어. 증명 책임설과 패소 가능성. 학설은 패소 가능성 설이고 뭐 이런 건데 판례가 뚜렷한 거는 없어. 그 다음에 판례가 하나 있는 건 그 다음 선행자백이라서 보통은 A라고 말하고 상대방이 오케이 해주는 건데 A가 먼저 그거 맞다라는 식으로 선행적으로 자백하는 이런 형태도 있는데, 여기서 하나 주의할 것은 그 각주 11번에 해당하는 스스로 자발적으로 불리한 사실을 진술하고 이를 유지하고 있는 동안에 상대방이 맞아 하면 이게 선행자백이 되는 건데, 먼저 인정하는 얘기를 막 해버렸어. 그런데 철회하고 있지 않은 동안 상대방이 맞아 했으면 이제 자백으로 보는데, 상대방이 원용하기까지는 일단 자기가 말해 뱉었는데 선행적으로 상대방이 오케이 맞아 그렇지 하고서 맞장구 치지 않은 경우는 판례는 자백이 아니므로 각주 11번 선행자백이라고 할 수 없다. 원용이 있기 전에는 그 자인한 진술을 철회하고, 왜 이 말이 나오냐면 자백된 사실은 나중에 민사사건에서는 뒤집을 수가 없어. 함부로 뒤집을 수가 없어. 그러면 어떤 차이가 지금 등장하냐면 선행으로 자백했는데 상대방이 맞장구 치면서 그렇지 라는 말이 안 나오는 동안도 자백으로 볼 거냐. 먼저 인정한 거야. 상대방이 맞장구 아직 치기 전까지는 자백으로 보지 않을 거냐. 자백으로 보지 않으면 취소 철회할 수 있어. 자백으로 보면 나중에 취소 철회를 하기 위한 8-31 그런 요건을 통과해서 철회될 수는 있지만 일단 안 된다부터 시작하는 영역에 걸리는 거야. 요거 조금 이해하기 어려워. 하여튼 선행으로 먼저 인정해버리는 이런 얘기가 나갔을 때 상대방이 원용하기 전까지 자백으로 볼 거냐. 판례는 자백으로 보지 않는다. 원용까지 있어야 자백이 된다. 그러니까 선행이긴 하지만 양자의 일치라는 그 시스템을 매칭을 시켜버리는 거야. 선행이긴 하지만 일반적인 거와 역순이지만. 어? 그러면 그 차이가 뭐가 돼? 그 부분은 선택형 지문에서 다툼이 있으면 판례에 의함하고서 물어봐. 선택형 지문. 그러니까 일부 학설에 의하면 원용이 있기 전에도 선행자백도 그 자체의 고스란히 자백이라고 보는 거야. 그러면 함부로 취소 철회 못해. 뒤에 그 구속력에 의해서. 이해돼? 이거 안 됐는데 내가 건너뛴 거야? 뭐가 헷갈려?
선행 자백이 그럼 재판상 자백의 한 종류.
만약에 학설에 의한다면 자백이란 큰 카테고리에서 선행자백도 자백으로 보는 거야. 원용 여부와 관계없이. 근데 판례는 약간 거기서 제한을 두지. 이 양쪽의 대응을 원용이라는 것까지 있는 것을 전제로 해야 선행자백도 일반적인 자백급으로 들어올 수 있다라고 보는 거지. 이해됐어?
그럼 원형 전에는 재판상 자백도 아닌 거고 선행 자백도.
자, 그 완벽한 일반적인 자백이 아니니까 그냥 그 차이는 취소 처리를 함부로 할 수 있느냐 아니냐. 자기가 거두겠다면 제한 없이 거두면 돼. 나 그거 아니야. 아까 잠깐 잘못 말했어. 뭐 이런 식으로 나가면 되지. 근데 자백으로 보면 상대방의 원용 여부와 관계없이 자백으로 보면 함부로 그렇게 못한다는 거죠. 아, 나 그거 아니야. 뭐, 나 그 말 안 한 걸로 할래. 뭐 취소할래. 다른 말 할래. 이게 함부로는 안 된다는 거지. 이해됐어? 그게 하나 잘 물어봐.
그 다음에 변론이나 변론 준비기일에서 자백이니까 선택형 같은 데. 소송 바깥에서 한 거는 자백이 아니야. 소송 바깥에서 당사자끼리 맞아 맞아 이런 건 다 자백이 아닌 거야. 그 다음에 문제가 되는 건 자백의 구속력이야. 8-31 몇 번. 벌써 변호사 시험에도 한번 나왔지. 원래 자백은 당사자도 이제 구속하고 법원도 그것에 입각해서 사실인정의 기초로 해야 된다가 자백의 기속력, 구속력이야. 형사사건은 자백만으로 안 된다. 보강법칙 이런 게 요새 형사소송법 배우니? 이제 보강법칙까지 들어갔나 모르겠다. 뭐 법칙이 빨리 해야지 우리가 편한데. 미국 법은 그래서 evidence라고 해서 증거법이 민형사가 공통이야. 미국 절차법에서는 이 evidence는 민사, 형사 공통이야. 형사가 엄격하다고 그랬지. 아무래도 민사는 어차피 사적 자치의 발판을 하니까 자백 같은 데서 그리 뭐 엄격하게 막 미주알고주알 더 안 보고 그대로 기속력이 있게 되는 이런 것이지. 그래서 288조가 불요증 사실의 그 본문 다음에 단서가 이 조문이 딱 나와. 진실에 어긋나는 자백은 자기가 잘못 진실에 어긋나서 얘기했더라도 그것이 착오로 말미암는 것임을 증명한 때 철회할 수 있다. 즉 어떤 말을 내뱉었다가 자백이 돼버리면 진실에 반하고 착오라는 두 가지를 통과해야 돼. 어느 하나만 통과해도 안 돼. 두 가지 다 통과해야 돼. 그게 진실에 반하고 그 다음에 자기가 착오로 했다. 그 한도에서만 철회할 수 있어. 철회는 반드시 명시적으로 해야 하는 것은 아니고 종전 말했던 것과 배치되는 사실을 주장함으로써 물론 진실에 반하고 착오에 기한 것이다라는 그것을 이제 최종적으로 통과는 해야겠지만, 그러니까 선택형 지문에서 요 판례적인 요런 지문이 문제 하나 속에 구성돼서 자주 등장해. 사례형은 뭐가 등장하냐면 아직 선택형까지는 어디까지가 지문에 계속 등장하냐면 그거야. 진실에 어긋난 것이 증명되었다고 하여 착오로 말미암은 것이라는 그 두 가지 조건이 추정되지는 않고 두 개가 별도 별도 증명돼야 되는데, 다만 착오로 말미암는다는 것은 변론 전체의 취지만으로 인정할 수 있다. 이게 다 판례의 문구들이야. 그래서 선택의 지문에 이런 거 갖고 5개 지문이 나오는 거야. 5개 지문. 그 다음에 요 자백의 철회가 어디랑 연결되냐면 나중에 사문서의 진정성립과 연결이 돼. 잠깐 유보하고. 그 다음에 권리자백이라는 거는 저번 때 얘기했듯이 우리는 자백은 뭐야? 사실에 관한 자백인 거야. 앞에서 요건 중에 자백은 사실에 관한 것이다 라고 8-22에서 구체적 사실에 관한 것, 사실에 관한 것이라고 했는데, 권리자백은 고의 대칭 권리에 대한 것을 자백한 경우는 원칙적으로 권리는 자백의 대상이 아닌 거지. 권리 또는 법률행위는 법관이 해석 적용하는 영역이니까 자백의 영역이 아닌 거야. 그런데 어떤 경우에 자백, 일반적인 자백과 같이 취급할 수 있냐면 그 개념이 사실의 바탕을 두고 축약된 어떤 권리 또는 법률관계일 때. 대표적인 게 소유권이라는 것 자체는 사실은 권리잖아. 근데 소유권의 전제를 이루는 사실을 농축시켜 집약시켜서 소유권 너에게 있다. 원래 소유권자라면 뭐 예를 들어 취득시효라면 20년간 평화공연 뭐 이런 것 등 해서 소유권자다. 뭐 이런 거 할 때 그 전제되는 소유권, 뭐 매매를 통해서 소유권을 이전받았다 할 때는 그 매매 뭐 이런 것 등을 얘기해야 되는데 그걸 축약시켜서 집중시켜서 그냥 한마디로 소유권자다 라고 인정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경우는 사실에 관한 자백처럼 본다. 그게 하나 포인트. 그래서 보면 그 다음에 변리사시험 문제 나왔고 한데 그 동그라미 4, 그 다음 그거 보잖아. 소유권에 의한 토지 인고 청구서 좀 아까 내가 말한 예. 거기 19년 변리사 시험이고 20년 법원행시에도 등장했네. 거기는 이 책 나온 이후에 확인한 경우에 20년에 법원행정고시에서도 나왔어. 이 권리자백의 개념 중에 고 예가. 지금 이 책에 표시된 건 선택형 말고 사례형만 표시해 준 거야. 그리고 모의시험은 표시 안 해줬어. 실제 시험 기출에서. 그래서 오른쪽 그 예가 그런 예야. 소유권에 관한 그 오른쪽에. 그거 한번 눈으로 쭉 지금 쫓아서 읽어봐. 그런 게 실제 시험의 사례형으로 물어봐서 마치 권리자백적인 권리에 대한 자백처럼 보이지만 이런 경우는 특별히 사실에 관한 자백처럼 인정될 수 있는 영역. 그것을 권리자백이라고 부르면서도 사실자백처럼 취급한다. 뭐 이런 이야기야. 그 다음에 288조에 보면 자백된 사실 말고 150조 건너가서 자백간주라는 것이 등장해. 이미 여러분 저번 1에서 배웠는데 150조 1항 3항 자백간주, 진술간주, 간주 이런 말 막 나오는데 자백간주, 진술간주 이런 말 막 나오는데 잘 생각해봐. 간주라는 말은 본다, 본다에 해당하잖아. 본다. 그제? 어? 어? 진술간주, 자백간주 아는 한도에서 다시 기억 좀 되새겨봐. 일단 진술간주가 뭐였지?
그 준비서면만 제출했을 때, 제출하고 불출석했을 때.
그렇지. 그러니까 출석을 하지 않았어도 이미 서면 등을 제출했으면 나와서 그 서면을 진술할 것의 흐름이었는데 안 했으니까 다행히도 진술한 것처럼 간주해준다. 148조. 그지? 그러니까 당사자의 결석 이런 거 배울 때 나왔던 거야. 그지? 자백간주도 이제 당사자 결석일 때 나왔는데 안 나왔는데 서면을 냈으면 좀 아까처럼 148조 진술간주로 해줄 텐데 안 나왔으면서 서면도 안 냈어. 원래 150조 1항의 자백간주는 뭐야? 자백은 상대방이 주장하는 데 대해서 맞다라고 얘기해 주는 거고, 부인은 아니다라고 하는 거고, 부진은 모른다라고 하는 거고, 일반적으로 진짜 뻔뻔하면 아니다라고 하지만 조금 회피하고 싶으면 모르겠다 정도로 나가지. 그거는 다 부정하는 거로 취급한다고 그랬지. 우리가 부정한다. 한편 맞다라고 하는 게 완벽한 자백인데 명백히 다투지 않는다. 그러니까 뭐야? 침묵적인 행동. 그치? 지금 여러 가지 태도를 보는 거야. 상대방 공격 등에 대해서 아니다, 모른다, 맞다. 세 가지는 이미 나갔네. 그 다음에 아예 대빠꾸 치는 건 항변이라는 게 있다고 했지. 근데 지금 그냥 묵묵무답으로 나가는 태도. 묵묵무답, 침묵. 그게 150조 1항에 뭐라고 하고 있어? 자백으로 간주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회생활에서의 그 태도를 잘 생각해봐. 상대방이 나한테 몰아치는데 묵묵무답이면 대충 이 사람의 태도에 비춰서 인정하는 거다. 이렇게 봐주는 거야. 그래서 자백 간주야. 근데 3항에서는 출석하지 않고서 답변서 같은 것도 안 내고 출석하지 않았으면 억울하면 막 덤벼들어야 되잖아. 이쪽도. 억울하면 덤벼들어야 되는데 덤벼들지 않는 이 태도가 뭐냐. 150조 3항이 1항을 준용하는 자백간주. 어렴풋이 기억나? 지난 학기에 했던 거? 그 자백간주가 자백 때문에 나오는 거야. 자백으로 본다 해서. 그러니까 자백은 네 말이 맞다고 오케이 해주는 거고, 자백간주는 어떤 태도상 침묵적인 태도에 비춰서 자백으로 보겠다는 게 민사법의 취급이지. 그죠? 됐지?
그래서 여기 명백히 다투지 아니할 때가 150조 1항. 변론기일에 출석하지 않고, 만약 출석하지 않았는데 아까처럼 서면 등을 냈으면 어떻게 취급한다고 그랬지? 진술로 간주되는데 요 경우는 출석하지도 않고 서면 같은 것도 안 냈을 때를 1항처럼 준용하는 거. 그겠지? 그런 타입이 있는 거지. 그 다음에 여러분이 무변론 판결에서도 보통은 자백간주 이 상황은 변론 도중인데 애초에 30일 이내 답변서 안 냈을 때도 그건 막 처음부터 초장부터 거의 대꾸 않는 상황이 됐으니까, 답변서 안 냈으니까 그 경우도 자백으로 간주한다. 이런 게 있는 거지. 세 가지 타입이 있네. 그치? 세 가지 타입. 됐지? 그 다음에 현저한 사실은 역시 자백된 사실과 같이 증명할 필요가 없다. 이런 정도야. 자백에서는 증거법에서 지금 오늘 이렇게 조금 상세하게 들어가서 구체적 흐름만 말한 게 아니라 하나하나 얘기한 거는 선택형 질문에서도 나오고, 그 다음에 사례형에서는 자백의 철회 취소. 어떤 식으로 문제 나오냐면 그런 거야. 그냥 맞다고 얘기했다. 그 다음에 아니라고 하려고 한다. 이거 취소할 수 있느냐, 철회할 수 있느냐. 그런 식의 문제야. 그걸 이제 선행자백하고도 연결시키면 두 가지를 생각해야지. 선행자백이라는 게 어떨 때 되는 것인가까지 생각한 다음에 취소 철회를 생각해야지. 그 다음에 권리자백과 같은 게 시험에서 다루어졌음을 알 수 있지. 되겠지?